안녕 여러분, 서진입니다. 제가 회사에서 한 노션 템플릿 장인 파워 J로 불리는 사람으로서 오늘은 제 면접 준비 끝판왕 노션 템플릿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실제로 1년 동안 줄줄이 지원하는 것마다 낙방하다가 이 노션 템플릿과 함께 준비한 첫 시즌에 한 번에 원하는 회사에 합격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템플릿과 함께 제가 합격할 수 있었던 면접 준비 팁이랑 전체적인 아주 개괄적인 면접 준비 가이드라인까지 제 영업 비밀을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면접 준비할 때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건 효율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가 한 회사만 넣는 것도 아니고 준비한 자료랑 답변을 명쾌하게 말할 수 있도록 머릿속에 정리되어야 된다는 게 이 템플릿을 만들 때 처음 생각했던 주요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만든 템플릿을 세 줄로 요약을 해보면 1번, 전체 면접 현황을 한눈에 볼 수 있다. 2번, 어떤 기기를 쓰던지 여러 페이지 간의 이동을 최소화하고 한 페이지 안에서 준비한 모든 답변과 자료를 개괄적으로 볼 수 있다. 특히 PC, 아이패드, 핸드폰 등등에서 모두 쉽게 접근 가능할 수 있도록 최대한 템플릿의 군더더기를 빼고 가장 심플하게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는 toggle이랑 코딩 기능을 활용해서 전체 답변 중에 핵심 키워드만 보고 답변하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우선 템플릿 다운로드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노션이 처음이라면 인터넷 검색창에 notion.so라고 치고 여기 로그인 버튼을 눌러서 회원가입을 진행해줍니다. 구글이나 애플 계정으로도 쉽게 로그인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제가 공유해드린 노션 템플릿 URL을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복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나의 workspace에 페이지가 추가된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드디어 이제 화면을 보면서 템플릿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상위 페이지, 맨 첫 번째 페이지를 보시면 여기는 전체 지원 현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페이지예요. 각 회사별로 준비한 답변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황을 보시면 지원 회사, 직무, 현황이 있고 어떤 단계에 있는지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각 회사마다 전형을 준비할 수 있는 페이지예요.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화면이 1차 면접이랑 최종 임원 면접 화면이기 때문에 AI 면접은 간단하게만 짚고 넘어갈게요. 제가 너무 가고 싶던 회사에 AI 면접에서 허탈하게 탈락한 경험이 있어서 이번에는 AI 면접도 제대로 준비해보자 라는 생각에 AI 면접 개발 사이트에 들어가서 어떻게 준비하는지 그런 가이드라인을 다 여기다가 긁어서 모았어요. 그 다음 이런 질의응답, 성향 파악, 전략게임, 보상선호 각 파트별로 중점을 두어야 하는 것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드디어 메인 페이지로 가볼게요. 1차 면접 페이지입니다. 여기가 아마 제 템플릿의 가장 메인 페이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린 한 페이지에서 모든 걸 끝낼 수 있다는 이 템플릿의 장점이 드디어 보이는데요. 먼저 면접 준비를 하면서 매일 보는 페이지이기 때문에 흔들릴 수 있는 저의 멘탈을 잡기 위한 글귀를 적어두었고 이렇게 그리고 언제 몇 년도 몇 월에 어느 회사 신입사원으로 합격했다라는 글귀도 같이 적어두면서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 페이지는 크게 보면 전략, 예상 질문 답변, 쭉 있고요. 마지막은 답변 준비 자료 파트로 나눠져 있어요. 전략 파트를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준비 일정, 답변 전략, 답변에 대한 전체적인 구조, 그리고 지원하는 회사의 1차 면접 방식을 서칭해서 각 회사에 맞는 면접 준비 전략을 세웠습니다. 예를 들면 책이나 유튜브 강의 등을 들으면서 면접관 귀에 쏙쏙 들리는 답변 방식이나 구조도를 정리해서 전략을 간단하게 적어놨어요. 아무리 자료 조사를 하고 내 이야기에 대한 답변을 명확하게 만들어도 청자인 면접관을 설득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지원하는 회사에서 진행하는 1차 면접 방식을 블로그나 지인 등을 총동원해서 정리를 해두었어요. 왜냐면 미리 면접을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고만 있어도 준비하기가 엄청 수월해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1차 면접 후기, 대학교를 지원한다고 하시면 연세대학교 수시 면접 후기 이렇게만 검색해도 네이버나 구글에 은근히 찐 후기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여기에 담아서 제가 준비하는 과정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해주는 길잡이 역할을 해주는 가장 중요한 파트입니다. 답변 공식 이렇게 있고, 답변 공식이나 면접 준비 전략에 대한 영상은 여기에서 풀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나중에 한 영상으로 한번 더 풀어볼게요. 이렇게 어떤 경험을 제시하고 인사이트가 있고 기여하겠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준비 전략, 성과 자체보다는 직무에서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가, 그리고 전문 지식을 어필하는 것보다는 구체적인 이해 수준을 알려줘야 한다. 이렇게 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파트에서는 현직자 질문 리스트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동일 산업이나 직무로 면접을 본 지인한테 직접 물어봐서 직접 경험하지 않고서는 알 수 없는 귀한 정보들을 알아냈거든요. 이런 게 참 먼저 물어보기 부끄럽고 망설여질 때가 있는데 그냥 눈 한번 딱 감고 물어보면 답변의 퀄리티가 정말 달라집니다. 여기서도 어김없이 일정 파트가 있어서 하루하루 할 일들을 체크할 수 있도록 만들어놨습니다. 이렇게 일요일 뭐 저녁 먹고 이런 식으로. 다음은 예상 질문 답변 파트인데요. 크게 기본 자기소개나 뭐 회사 지원 동기 같은 기본 질문이랑 성공 경험에 대한 질문, 그리고 회사 로열티, 인성, 현직자 인터뷰 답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도 질문별로 toggle을 이렇게 클릭하면 답변을 볼 수가 있어요. 질문을 다 짚으면 너무 길어지니까 한두 개만 소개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자기소개는 면접의 첫 10초를 결정하는 부분이라 버전별로 이렇게 나눠봤거든요. 1분 버전, 30초 버전, 그리고 자기소개 지원 동기가 있는 자기소개 1분 버전, 지원 동기가 있는 자기소개 30초 버전. 여기서 코딩 기능이 나오는데 이게 제가 문과라 코딩을 직접 한다는 건 아니고 이 빨간 부분 있죠? 여기가 형광펜이 아니라 Mark as Code라는 기능이에요. Command E를 누르면 바로 만들 수 있어요. 저는 형광펜 기능보다는 이 단축키도 이게 더 쉽고 한눈에 잘 보여서 이 기능을 사용해서 키워드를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조금 이따가 이 코딩 기능의 진면모가 나옵니다.
이렇게 제가 준비해 놓은 질문들을 하나하나 적어놨고요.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여기 한 번의 방송을 송출하기 위한 준비 과정은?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보시면 뭐 상품 배정, 쇼호스트 섭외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게 굳이 PD 직무가 아니더라도 다른 직무에서도 적용되는 중요한 포인트인데, 매일매일 하는 업무 있잖아요. 일일 업무, 뭐 주간 업무에 속하는 내용이에요, 이게. 근데 저는 현직자 인터뷰를 하기 전까지는 이런 밀일 업무가 있는지 이런 전체 프로세스를 아예 몰랐어요. 근데 이런 걸 아냐 모르냐가 되게 크고, 저도 실제로 면접을 볼 때 직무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지원자라는 어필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아 저는 잘할 수 있어요 이런 거보다 실제로 준비 과정을 알고 있냐, 실제로 업무 과정을 알고 있냐 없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현직자 인터뷰 답변 꼭 하시고요. 맨 마지막 파트는 답변 준비 자료 파트인데요. 답변을 쓰기 위해서 조사했던 자료들과 초안을 쭉 한 페이지 맨 아래에 기록해놨어요. 첫 번째는 답변 초안 파트인데, 보이는 대로 전체적인 답변 초안을 썼고 이 페이지를 이렇게 클릭을 하면 이렇게 쫙 나오죠. 그 초안을 쓰기 위해 끄적였던 러프한 글들이 나옵니다. 질문을 종류별로 나눠놨고 관련 경험은 이렇게 키워드, 뭐 인턴 이름, 공모전 이름을 놔서 분류했어요. 다음은 기사. 가끔 내가 답을 하다 보면 어떤 자료를 보고 이런 답변을 만들었지? 라고 궁금해질 때가 있고 생각이 안 날 때가 있는데 그때 참고할 수 있습니다. 저는 면접 준비를 할 때 이런 상황이 제일 두려웠어요. 예를 들어서 당사의 작년 실적은 이러이러합니다. 근데 갑자기 면접관이 그 숫자는 어떤 출처에서 나온 거죠? 라고 하면 이제 완전히 이제 멘탈 붕괴가 들어가잖아요. 그 정말 생각만 해도 아찔하지 않아요? 그럴 때 물론 모든 출처를 외울 순 없겠지만 정리만 해놔도 마음이 아주 편안해집니다. 이거는 전체 기사를 또 한눈에 다 요약하는 건 힘드니까 기사에서 트렌드랑 객관적인 수치를 나눠서 정리했어요. 그냥 이건 별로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숫자가 들어가 있는 파트, 매출 285억 원, 뭐 횟수는 이쪽에 빨간 색깔로 넣고 트렌드, 뭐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많이 성장할 것이다, 이러이러한 사업에 집중할 것이다 랑 같은 내용은 파란 색깔로 이렇게 넣었습니다. 들어가면 여기 URL도 같이 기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업보고서는 그냥 인터넷에 사업보고서 볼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서 사업보고서를 캡처를 해서 주요 내용은 텍스트로 이렇게 toggle로 넣어놨고요. 여기가 조금 이제 준비하는데 오래 걸리는, 이게 과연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파트인데, 사실 이건 컨설팅 회사가 하는 경쟁사 비교라고 보시면 돼요. 객관적인 시각을 유지하면서 쓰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 나온 내용은 그냥 제가 지원자로서 나름 분석해서 넣었다고 그냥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원하는 회사랑 경쟁사의 주요 사업을 표로 나누어서 정리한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주요 3사 위주로, 이거 완전 그 SWOT 분석으로 <laughs> 했거든요.
약점은 뭐, 기회는 뭐고, 위기는 뭔지 이렇게 정리만 해두면 은근히 든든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1차 면접을 위한 하나의 페이지가 완성이 돼요. 사실 맨 마지막 자료조사 파트는 가장 많은 시간이 걸리는 만큼 반드시 반드시 해야 하는 과정이고요. 이 내용을 바탕으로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만 채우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한 페이지만 있으면 면접장에 나름 든든하게 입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마지막 최종 임원 면접 페이지입니다. 여기는 1차 면접 때 준비한 내용을 바탕으로 임원 면접 예상 질문 리스트를 조사해서 추가했어요. 마찬가지로 맨 처음에는 전략과 준비 방법, 조사한 내용을 추가할 수 있도록 적어놨고, 임원 면접은 뭔가를 외우지 않고 자연스럽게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준비한 답변을 키워드로 요약하고 말하는 연습에 더 중점을 뒀습니다. 예를 들어서 연습을 할 때 안녕하세요, 전 누구고요, 지원자 누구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연습을 하는 것보다 토글을 클릭하기 전에 핵심 키워드만 보고 먼저 말하고 그 다음 토글을 클릭한 다음에 내가 놓친 부분을 중점적으로 외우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경험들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이 회사랑 가장 맞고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경험, 필살기 1번, 2번을 가장 먼저 말할 수 있도록 많이 녹여냈어요. 면접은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답변을 할 때 내가 가장 뽐내고 싶은 경험을 얘기했는지 안 했는지를 계속 머릿속에 생각하면서 준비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어땠어요? 이런 노션 템플릿을 좋아하는데 이런 가이드라인이나 소개법에 대한 영상은 처음 찍어서 좀 떨렸는데 디자인 쪽으로는 막 화려하진 않아도 제가 여러 번 실패를 거듭하고 만든 저만의 면접 준비 템플릿이에요. 이게 면접을 앞둔 뭐 취업준비생이나 아니면 대입 준비를 하고 계시는 고3 수험생들한테도 너무 좋은 템플릿이 될 것 같고요. 대기업 인턴을 준비하는 지인 동생한테 이 링크를 좀 보여주면서 이대로 한번 준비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했었는데 최종 합격까지 갔다고 연락이 왔거든요. 무엇보다 0원이고 무료이고 제가 보여드린 이 가이드라인대로만 정리해보시면 시간은 아마 좀 걸리실 거예요. 그래도 든든한 마음을 갖고 면접장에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